안녕하세요. 사백 개 매장을 운영하고 있는 임사부 임정원입니다. 저는 전에 롯데호텔에서 근무했었고요. 그 이후에 제 브랜드를 가지고 매장 스무 개 이상을 운영했던 경험이 있는 셰프이자 사백 개 매장을 운영하고 있는 대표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어, 와씨 되게 맛있는데 왜 이 가게 망할까? 입니다. 아마 제가 가장 공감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어, 이게 대부분 특급 호텔 출신들이 이렇게 해서 망하더라고요. 제가 지금까지 사백 개 이상 매장을 운영하면서 경험을 토대로 왜 이런 가게가 망하는지에 대해서 제가 한번 떠들어 보겠습니다.
근데 다들 궁금해하는 게 특 일 급 호텔 셰프들은 진짜 요리를 잘하잖아요.
네네. 네네.
근데 그런 사람들이 자영업하면 떼돈 벌 것 같은데 그런 경우가 거의 없더라고요.
네네. 네네.
그 이유가 대체 뭘까요?
그 이유는요, 정말 단순해요. 장사가 잘 되기 위해서라면 사실상은 상권도 중요하고 매장의 뭐 익스테리어도 되게 중요하고 그다음에 분위기, 서비스, 뭐 맛, 여러 가지 요인이 필요하잖아요. 근데 요리사들은 대부분 뭐냐면 맛 하나만 봐요. 음식이 맛있으면 자연스레 손님은 늘어날 거다 라는 생각을 대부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이 이유가 가장 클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분명히 얘기하고 싶어요. 저처럼 뭐 저도 망했으니까요. 요리가 맛있으면 된다고 생각해서 맛만 있으면 된다고 생각했는데 얼마나 큰 착각이냐면 내가 맛있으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먹었을 때 맛있으면인데, 근데 그것조차도 기준이 없어요. 뭐 맛은 다 주관적인 건데. 근데 호텔 요리사들은 자기가 배운 게 최고라 생각해요. 좋은 기술을 배웠고 좋은 재료로 음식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거면 다 통할 거다, 다 맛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아마 이게 가장 큰 이유지 않을까 싶습니다. 더 깊게 들어갔을 때는 굉장한 요리에 대한 부심을 갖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 메뉴가 되게 많아요. 뭐 메뉴가 당연히 많으면 손도 많이 갈 거고, 그다음에 메뉴가 많은데 또 기술을 집어넣어요. 이게 다 단순한 게 아니라 뭔가 하나를 만, 만들기 위해서, 메뉴 하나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해야 하고 손이 많이 가고, 그러다 보면 결국은 어떻게 되냐면 또 인력이, 고급 인력이 들어가야 돼요. 그럼 인건비가 올라가고, 메뉴가 많으니까 다양한 재료를 쓰다 보니까 당연히 재료 관리를 인해서 코스트는 올라가고, 이런 일들이 복합적으로 일어나는 거죠.
결국에는 셰프들이 이제 안 되는 이유가 그 요리 실력만 가지고 나머지 능력이 너무 부족하니까 이제 망한다, 이제 이런 것 같아요.
네네. 네네. 네네.
그러면은 정말 맛있는데 망하는 곳들도 많잖아요. 그럼 거기도 비슷한 원리라고 보면 될까요?
네네. 그쵸. 그 이유는 또 있어요. 이렇게 뭐 다양한 메뉴가 있잖아요. 그러면 다양한 메뉴가 있으면 결국은 어떻게 되겠어요? 몰리는 시간은, 식사 시간은 정해져 있잖아요. 그럼 그 시간 안에서 최대한 효율을 뽑아야 하는데 손이 많이 가고 다양한 음식을 하다 보니까 당연히 음식은 delay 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아무리 손님이 많다 한들 테이블 회전이 안 되는데 수익은 어디서 만들 수 있을까요? 아마 대부분 요리사들이 이런 데에서 많이 착각을 해요. 줄 서 있고 장사가 잘 되면 된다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거든요. 사실상은 테이블 회전이 돼야 하고 당연히 객단가도 높아야 하고, 그다음에 부가적인 들어가는 비용들을 줄여야 하거든요. 인건비도 줄여야 하고 어, 들어가는 고정비들을 다 줄여야 하는데 워낙 다양하게 만들다 보니까 다 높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니 어, 겉으로는 되게 화려하고 예쁜 음식이지만 속으로는 맨날 울고 있는 거죠. 저 주위에 너무 많아요. 뭐 저 역시도 그때 엉엉 울었고, 그다음에 지금 제 후배들 뭐 쌍문동에 되게 유명한 그 중식당을 하는 친구가 있는데 이 친구 역시도 어, 지금 너무 힘들어하고 있어요. 장사는 되게 잘 되죠, 겉으로는요. 하지만 원가 관리 제대로 못했죠. 인력은 많이 들어갔죠. 뭐 쉽게 지금 뭐 해고하는 것도 쉽지 않잖아요, 사실상은요. 그러다 보니까 인건비는 고정비는 계속 그대로 가고 월세 임대료 그대로 비싸게 가져가고, 매출은 떨어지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가 복합적으로 생기는데 처음에 그런 것들을 계산하지 않고 무조건 메뉴만 맛있으면 이게 최고야 라는 자부심으로 맛있으면 장사 잘 될 거야 라는 생각을 가지고 대부분 달려들기 때문에 다 망하는 것 같아요.
아, 그럼 자영업이 되게 만만하고 누구나 할 수 있는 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맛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이제 서비스라던가 아니면 효율적이게 음식을 만들 수 있고 원가 절감하고 이런 어떻게 보면 종합 예술이네요.
네네. 네, 맞습니다.
음.
근데 그것까지는 우선은 앞단에 있는 것도 뭐 상권이나 서비스는 제외하고 아마 지금 요리사에 대한 관점을 가지고만 오늘 좀 말씀드리겠는데, 이분들이 착각하는 것들이 있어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되게 효율성 있게 가야 하는데 우선 장사가 잘 되면 메뉴를 또 늘려요. 왜? 자기가 막 음식에 자신이 있거든요. 근데 장사가 또 안 되면 메뉴 또 늘려요. 왜? 장사가 안 되는 것은 메뉴가 맛이 없어서 다양하지 않기 때문이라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로 인해서 요리사들이, 셰프들이 수익을 올리는 것보다는 어떻게 보면 계속 자기 돈을 까먹고 있는 거죠.
그럼 셰프들이 이제 기본적으로 자존심이 세잖아요. 나는 너희보다 다 잘해. 이게 기본적으로 있는 상태에서 손님들이 맛있다 맛있다 하니까 이게 그냥 본인만의 세계관에 빠지면서 고집이 생기고 타협이 안 되는 거죠.
네네.
남의 말도 안 듣고 이제 이러면서 좀 어려워지겠네요.
그쵸. 그러니까 이런 생각 자체를 처음부터 바꿔야 돼요. 왜 이분들이 망하면 일어나기 힘드냐면, 좋은 음식을 폼나게 하기 위해서 인테리어도 이쁘고 좋은 기기와 좋은 접시와 투자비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사업을 해요. 아마 우리가 아는 뭐 티비에서 많이 나오는 굉장히 유명한 셰프들도 그런 뭐 청담동이나 고급 레스토랑 하는데, 어, 보세요. 오래가는 식당이 과연 몇 개나 있을까요? 근데 그게 만약 일반인이었다면 그 한번 쓰러졌을 때 일어나기 굉장히 어렵거든요. 저는 그래서 이런 분들한테 꼭 얘기하고 싶어요. 처음에 시작할 때 공유주방 같은 데서 먼저 시작을 해서 본인이 갖고 있던 이 아이템을 먼저 테스트를 해야 돼요. 최소의 비용으로.
공유주방이 뭐죠?
공유주방은 현재 그 배달 시장에 지금 많이 형성되어 있는 주방인데, 어, 큰 공간을 대여해서 거기에 이제 기본적인 주방 시설을 넣어줘요. 그다음에 거기 그걸 임대해 주는 거죠. 거기 기본적인 시설이 있기 때문에 요리를 처음에 시작하는 분들이 부담되지 않게 매장을 오픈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거죠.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는데 어떡하죠?
그러니까 그런 걸 버리라고요. 그것 때문에 망하는 거예요, 진짜. 공유주방이라 해서 아, 아니요, 아니요.
저는 다를 것 같은데.
한번 돈 잃고 피눈물 나야 이제 정신 차리는 거예요, 사람들은요. 근데 저는 피눈물 나기 전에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요리를 잘하는 분들이 창업을 할 때 제일 조심해야 되는 게 어떻게 보면 자존심이랑 자존심을 좀 버릴 필요가 있고 겸손해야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네요.
어, 그것도 그렇지만 내 돈을 벌고 싶다면 사실상은 자영업을 하던 창업을 하던 다 돈을 벌고 싶은 거잖아요.
뭐가 제일 중요할까요?
돈을 벌고 싶다면 대중들이 원하는 걸 해야 돼요. 매일 먹을 수 있는 음식, 뭐 백반이 됐던 탕이 됐던 아니 분식이 됐던 짜장면이 됐던 짬뽕이 됐던 그냥 폼이 나지 않더라도 소비자들이 늘 먹을 수 있는 음식, 내가 좋아하는 음식이 아니라 대중들이 좋아하는 음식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 예를 들어서 중식의 짜장면이나 분식, 떡볶이 이런 게 오히려 돈을 훨씬 많이 버는데 그냥 되게 고급 재료를 쓰면서 뭔가 되게 폼내려고 하는데 그거는 돈 벌기 쉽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셰프님들, 저도 어, 호텔에서 일을 했지만 사람들이, 대중들이 좋아하는 음식을 팔아야 결국은 돈을 벌 수 있습니다. 내가 하고 싶은 음식은 돈을 벌어서 내가 망해도 매출이 안 나와도 타격이 없을 때 그런 음식을 하세요. 그리고 또 하나, 좀 쉬운 것 좀 하세요. 쉬운 걸 해야 인건비도 낮아지죠. 아무나 할 수 있는 음식을 만들어야 하는데 계속 어려운 걸 하니까 인건비 올라가고 그다음에 재료비 올라가고 그러니까 좀 쉬운 것 좀 해서 좀 돈 좀 벌었으면 좋겠어요. 저는요. 명심하세요. 그리고 하나, 만약에 내가 이 좋은 걸 팔고 싶다 그러면 꼭 음식에, 메뉴에 가치를 만들어주세요. 소비자가 왜 이 음식을 먹어야 하는지, 이 음식을 먹었을 때 내가 어떤 가치가 있는지, 셰프님 기준으로 내가 맛있다 맛없다가 아니라 소비자가 봤을 때 이 음식이 어떤 가치가 있는지 하는 것들을 설명해줘야 결국은 팔릴 겁니다. 제발 좀 좋은 걸 팔려면 가치를 만들어주세요. 이상입니다.